제가 다시 켰어요. 왜냐면 이게 어쩔 때는 전달이 안 돼. 너무 길어서. 그래서 짧게. 이제 이렇게 내려가면 어, 신선귀로라 그래갖고 이 길이 지금 메인 길인데, 여기 보시면 지금 앞에 보시면 저 월드컵 스타디움이 있죠. 저기 보시면 이렇게 바로 보입니다. 양쪽으로는 아파트고요. 그 다음에 저쪽으로는 오른쪽으로는 이마트가 어, 굉장히 크게 길 건너에 있어요. 이제 여기 신세계 상품권이라고 써있죠. 거기 그 건물이 이마트, 지금 이 건물입니다. 여기 보시면 이마트가 이게 오래전부터 몇 년 전에 됐는지는 모르죠. 제가 알기로는 꽤 됐습니다. 그래서 어, 여기가 좀 음, 이렇게 뭐 어, 저기 뭐 맥도날드 있고 이렇게 뭐가 잘 돼 있어요. 그래서 음, 전에도 한번 와서 여기 제가 지낸 적이 있는데, 저쪽에도 이렇게 큰 건물들이고요. 지금 저는 이마트를 들어가려고 합니다. 네. 이제 끄겠습니다. 이마트는 뭐 서울에 있는 거랑 같은 그런 이마트거든요. 근데 주차를 어디다 하는지를 모르겠네요. 네.